안녕하세요, 땅님들 hoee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이번에 보여드릴 건 카드캡터사쿠라 25주년 기념전이고요. 2024년 1월 8일부터 2월 4일까지 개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날에 가게 되었어요. 첫날부터 으쌰으쌰. 입장 특전으로는 엽서를 받을 수 있었고 저는 혼자 간 게 아니라서 두 개를 받았습니다. 1인당 한 개씩밖에 안 줘요. 전시회는 예약으로 진행되고 현장 판매도 있긴 한데 제가 가는 날이 첫날이라서 예약 무조건 해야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들어가는 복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복도에 사쿠라 애니메이션 장면들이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었는데 뭔가 되게 약간 조그마다? 조그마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저도 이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잘 본 것 같아요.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지루하기도 했고 사실은 이게 복도에 사람들이 쫙 서 있어가지고 잘 보이지 않아요. 근데 제가 조금 늦게 가더라도 촬영을 위해서 다 촬영을 하고 좀 늦게 들어간 편입니다. 이 복도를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일 처음 보이는 것은 바로 이번 전시회 공식 로고입니다. 여기를 지나면 캐로가 나오는 영상을 보는 부분이 나와요. 여기는 사진이나 촬영이 금지가 돼서 제가 영상을 올리진 못하지만 특전 티켓이 있는 경우에는 여기서 받게 됩니다. 캐로가 이번 전시회 그런 간략한 설명 같은 걸 하게 되고 이번 테마가 사쿠라가 되어서 크로카드 이런 카드들을 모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마법진이랑 크로카드, 사쿠라 카드, 그리고 클리어 카드까지 이런 구간들이 다 나눠져 있어요. 거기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그리고 약간 그런 카드를 찾는 느낌의 뭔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가 바로 크로카드 마법진이 그려진 사진 촬영 장소입니다. 그리고 지나고 나면 크로우 카드가 있는 구간이 나와요. 신기하게 앞면 뒷면이 짜자작 되게 깊숙하게까지 보이는 듯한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 공간이 지나고 나면 사쿠라 카드들과 사쿠라 마법봉과 진이 있는 그 사진 촬영 존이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약간 아쉽다고 생각했던 건 요게 카드를 찾는 그런 테마를 가졌다 보니까 약간 요 마법진에 카드를 설치해갖고 이렇게 소환하는 듯한 그 만화 쪽 한 장면을 재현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약간 있더라고요.
그 뒤로는 카사쿠라 코스튬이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뭔가 역사를 이렇게 둘러보는 듯한 느낌으로 사쿠라 그 초기 설정부터 크로우 카드, 사쿠라 카드, 그리고 클리어 카드까지 이렇게 쫙 나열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조금 좁은 느낌이라서 어떤 아이들은 빛을 받고 어떤 아이들은 빛을 못 받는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렇게 모아보니 사쿠라 코스튬이 정말 많았고 그리고 정말 예뻤다 이런 추억이 돋더라고요. 이 판넬을 만약에 구매할 수 있으면 정말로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다들 너무 귀여운 사쿠라였습니다. 여기가 지나고 나면 이 뒷공간은, 맞은편 공간이라고 해야겠죠? 그쪽은 클리어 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클리어 카드 편이 약간 시대를 지나면서 현대화 됐다고 해야 될까요? 머리 색깔도 약간 옅어진 느낌이 있고 그리고 되게 V라인이었던 얼굴도 약간 동글동글해진 느낌이 있지만 저는 이것도 나름대로 귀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구간을 즐겁게 보고 다음 클리어 카드 촬영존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가 제일 힘을 많이 준 느낌으로 아크릴 패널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크릴 패널 자체가 되게 비싼 편일 텐데 대신 그래서 그런 건지 요 클리어 카드 마법지는 약간 아쉽더라고요. 굿즈 있는 존은 워낙 사람이 몰려있기 때문에 촬영이 불가능했고 이번에 구매할 수 있는 요 봉투 M 사이즈, L 사이즈와 그리고 앞으로 나올 피규어들을 전시해 놓은 구간을 사진 촬영했습니다. 당연히 저도 굿즈존에서 다양한 굿즈들 구매했는데 그중에 요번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요 크로카드 스티커 52종. 이건 저 랜덤인 줄 알았는데 전종을 골라서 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쿠라 카드도 52종을 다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하나도 저는 놓칠 수 없는 아이들이라서 전종이 차라리 마음이 편하겠다 싶더라고요. 그 외 다양한 스티커들도 같이 구매를 해봤고 영상이 생각보다 길게 나오지 않아서 제가 작년에 방문했던 사쿠라 팝업샵과 그리고 사쿠라 그 한정 약간 원화 뭐 이렇게 나온 게 있었어요. 그런 것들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OIOI에서 매년 진행하는 사쿠라 리미티드 샵이고요. 이게 막 2018년부터 쭉 이어와서 그런 건지 그 전부터 있었던 건지 제가 갔던 연도는 그때그때 달랐기 때문에 이렇게 그때 각 일러스트를 전시해 놓은 구간이 있더라고요. 워낙 길게 했기 때문에 다양한 일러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반가운 일러도 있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그동안 나왔던 사쿠라 굿즈들도 있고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사쿠라 굿즈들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굿즈를 구매하면 특전으로 하나씩 받을 수 있었어요. 아마 일정 금액 이상 구매했어야 되는 건데 금액이 얼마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사쿠라 그 캡슐 가차가 조금 있었습니다. 이런 과자 같은 거는 사실 사도 제가 자꾸 안 먹고 그걸 그대로 몇 년 동안 갖고 있다 보니까 과자류는 그 뒤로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여기는 이케부쿠로에서 진행했던 사쿠라, 이건 전시회, 하여튼 리미티드 요런 전시관이었어요. 아예 한 층을 통째로 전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나카요시 나왔던 사쿠라 표지들과 새로운 일러가 있었고, 이거는 사쿠라 리미티드라고 하면 안 되고 뭐라 해야 되죠? 하여튼 한정이긴 한데 이것도 사쿠라 카페입니다. 요번에 그런 홍콩 약간 중국풍의 옷을 입은 사쿠라 그 카페였고, 지금 제가 하려는 거는 요 이름표를 뽑는 건데 보니까 가로형, 세로형이 있더라고요. 저는 세로형으로 선택을 했고 원하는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어요. 당연히 사쿠라로 했고 영문이랑 히라가나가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영문으로 hoe를 뽑았습니다. 나름 요 폰트도 고를 수 있더라고요. 약간 기념으로 이런 데 갔을 때마다 한 번씩 이름표를 뽑아놓으면 추억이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프린트는 금방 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영상 촬영한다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이 기계 앞에 지갑을 놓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원이랑 이 카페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건지 물어보고 있을 때 어떤 착하신 분이 찾아주셔서 무사히 찾게 되었습니다. 이 굿즈를 구매하는 곳이 넓지는 않았는데 조금 조금씩 요 굿즈들 판매하는 것들이 이렇게 포장지가 벗겨져 있는 채로 개봉돼 있는 전시라고 해야겠죠? 그런 구간이 있더라고요. 랜덤들도 있었는데 역시나 랜덤들 너무 전종이 갖고 싶지만 이건 정말 완전 랜덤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게 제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요 카페를 들어가는 라인을 쓰게 되었어요.
지금은 이 카페는 종료가 되었고 이게 순회전이라던가. 그래서 제가 갔을 땐 도쿄였지만 지금 오사카도 진행했었고 또 다른 곳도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면 가볼만 한 것 같아요. 나름 되게 그 음료마다 주는 요 코스터가 있어요. 그 코스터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일러도 정말 귀여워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우동이랑 그리고 그 오므라이스? 그런 걸 구매하게 됐어요. 오믈렛이라고 해야 되죠? 그리고 디저트도 하나, 디저트랑 음료랑 해서 되게 좀 다양하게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왜냐면 이 구매하는 것마다 주는 코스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주문하고 나니까 받은 음식이랑 디저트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디저트랑 음식이 한꺼번에 나와서 이 디저트가 아이스크림 올라가 있던 디저트인데 금방 녹아버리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좀 늦게 줘도 됐을 텐데 하는 느낌? 사실은 오늘 뒤에 보여드릴 카페라던가 아니면 리미티드 샵은 작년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사정상 올해까지 오게 되었네요. 그래도 올해는 다양한 사쿠라 신작 그 굿즈 소식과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호떡님들 오늘도 재밌게 보셨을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